안녕하세요. 유레카 통계와 분석입니다. 저는 유레카 이용교육을 진행할 최우선 연구원이라고 합니다. 이번 유레카 이용교육 첫 영상에서는 유레카에 대한 소개와 그리고 설문조사 개요 등록에 대해서 다룰 예정입니다. 본격적인 교육을 하기 전에 선생님들께서 유레카를 이용을 하시려면 유레카 접속 방법을 좀 알아주셔야 되는데요. 유레카는 각 시도 교육연구정보원이나 교육청 로그인을 통해서 자동 접속을 하게 되는데요. 선생님들께서 교육연구정보원 교직원 로그인을 하시고 유레카 배너를 클릭하시면 자동 접속되는 시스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각 시도별로 조금씩 접속 방법이 달라서 유레카 메인 화면에 보시면 유레카 활용 팁이라는 게시판이 있고요. 거기에 유레카 지역별 로그인 방법이라는 게시글이 있습니다. 이 게시글을 한번 읽어보시면 각 시도별로 어떻게 접속을 하는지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요. 요거 한번 읽어보시고 유레카에 접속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로그인을 해주시면 유레카에 들어오셨을 때 상단에 유레카님 접속을 환영합니다. 이런 식으로 뭐뭐님 접속을 환영합니다. 요 문구가 보이셔야 정상적으로 로그인이 되신 것을 확인을 하신 거고요. 만약에 이제 정보원 통해서 접속을 하셨는데 요 문구가 안 보이신다. 그러면 한번 재접속 또는 저희 쪽으로 문의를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유레카 접속 방법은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이제 한번 유레카의 메뉴 구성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레카에는 크게 수업 활용, 설문조사, 통계 분석 이렇게 세 가지의 메뉴가 있고요. 저희는 오늘 설문조사에서 이제 설문조사 등록하는 방법을 할 예정입니다. 보시면 설문조사를 한번 클릭을 해보시면 크게 교육과정평가용, 연구용, 업무용, 수업 실습용, 교직원 인증 이렇게 네 가지의 게시판이 있습니다. 모두 기능상의 어떤 방법은 동일합니다. 하지만 약간의 차이점만 좀 있는데요. 교육과정평가용 게시판에는 교육과정평가 설문조사에 많이 쓰이는 설문항을 저희가 DB로 구축을 해놓았습니다. 그래서 교육과정평가용 설문 DB가 구축이 되어 있고요. 교직원 인증 게시판에는 선생님들께서 교직원 대상으로 하는 설문조사를 진행을 하셔야 될 경우에 교직원 인증을 한번 거쳐야 하는 설문조사를 하셔야 될 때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 이제 교직원 인증은 저절로 중복 검증도 되기 때문에 이 교직원 인증이 필요하신 설문조사라면 반드시 교직원 인증 게시판을 이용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저희는 오늘 실습으로 진행을 해볼 거기 때문에 수업 실습용 게시판에서 한번 설문조사를 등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업 실습용 게시판을 선택을 하시면 보시는 것과 같이 쭉 선생님들께서 이용하고 계신 목록들이 보이고요. 그 밑으로 내려보시면 빨간색으로 등록하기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 등록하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이런 식으로 각 항목에 맞는지 정보를 입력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자, 이제부터 한번 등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사자에는 선생님의 성함이나 학교 이름을 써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한번 제 이름을 넣어보겠습니다. 그리고 관리자 비밀번호는 말 그대로 관리자만 알아야 하는 비밀번호입니다. 그래서 관리자 비밀번호를 하나 설정을 해주시고요. 이 비밀번호는 다른 사람에게 유출이 되지 않도록 주의해 주셔야 되고요. 꼭 반드시 관리자 선생님 본인만 아시고 있어야 하는 비밀번호입니다. 다음으로 이메일과 연락처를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이메일 정보를 하나 넣어주시고 그리고 연락처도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이 이메일과 연락처 같은 경우에는 실제 설문조사에도 기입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응답자들이 설문조사에 응답을 하다가 설문조사에 어떤 문의사항이나 아니면 어떤 좀 문제점이 있으면 연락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연락처 정보가 조금 교무실 번호만 있을 경우에는 잘 연락이 되지 않으실 수가 있으니까요. 내선 번호가 있으시면 그 내선 번호까지 좀 입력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조사 기간을 설정해 주시면 되는데요. 실제로 응답을 받으실 조사 기간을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임의로 일주일 정도로 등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조사명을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요. 실제 설문조사의 제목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는 유레카 이용교육 설문조사라고 등록을 해보겠습니다. 옆에 보시면 조사명 비공개라는 체크박스가 있는데요. 이 조사명 비공개를 클릭을 하시면 저희가 여기 들어오기 전에 다른 분들이 그 게시글을 한번 확인을 하셨는데요. 거기서 이렇게 유레카 이용교육 설문조사라고 보여지지 않고 이 체크박스를 클릭을 하게 되면 조사명 비공개 게시글입니다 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조사 제목이 노출되는 것이 조금 부담스러우시다면 이 조사명 비공개를 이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는 기관명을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요. 선생님들의 소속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한국사회과학 데이터 센터라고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조사 소개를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요. 조사 소개에는 간단한 이 설문조사에 대한 어떤 소개 문구와 그리고 설문조사에 많은 참여를 부탁드린다는 말을 써주시면 되는데요. 간단하게 유레카 이용교육 설문조사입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라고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다음으로는 테마 선택인데요. 이거는 이제 이미지적인 부분인데 테마 선택을 한번 클릭을 하시면 10개의 이미지가 나타납니다. 혹시 마음에 드시는 이미지가 있으시면 그 이미지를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옆에 미리 보기 화면으로 한번 확인을 해 보실 수가 있고요. 이걸 이제 이 이미지로 설문조사 배경을 하시고 싶으시면 하단에 보이시는 테마 선택을 클릭하시면 되고요. 밑에 보시면 또 테마 색상이라고 있는데요. 이 빈 네모칸을 한번 클릭을 해보면 이렇게 팔레트 화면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여기서 혹시 단일 색상으로도 배경을 꾸미실 수가 있으니까요. 아까 전에 봤던 테마 이미지와 이 테마 색상 둘 중에 하나만 적용이 되니까 더 마음에 드시는 걸로 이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조사 대상입니다. 이 조사 대상에는 저희가 교직원, 학생, 학부모 이렇게 세 가지의 대상을 넣어놨는데요. 혹시 이 이외의 대상으로 조사를 하신다면 기타라고 설정을 하시고 직접 그 조사 대상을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요. 이 부분은 어떤 기능을 하지는 않고 선생님들께서 워낙에 조사를 하시면 교직원, 학생, 학부모 이렇게 세 가지의 대상으로 많이 하시기 때문에 어떤 분류의 목적으로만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좀 헷갈리지 않으시라고 만들어 놓은 기능이고요. 실제로 나는 학생 조사인데 교직원이라고 체크를 해놨다고 해도 전혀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게시글이 어떤 대상의 게시글인지만 확인하시는 목적으로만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다음으로는 응답 및 중복 검증이라는 기능인데요. 이 부분은 이 조사 개요 부분에서 가장 많은 질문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기능은 동일한 사람이 두 번 이상 응답하지 못하도록 하는 기능인데요. 몇 가지 좀 주의해 주셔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선생님들께서 IP로 이용을 하신다고 하면 IP는 이렇게 컴퓨터실 같은 경우에는 동일한 IP로 반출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컴퓨터실에 학생들을 모아놓고 다 같이 설문조사를 진행을 할 때에는 이 IP 방법은 추천드리지 않고요. 또 하나 알아두셔야 될 부분은 예를 들어서 학번 사번으로 하신다고 하면 어떠한 학생이 처음에 응답을 할 때는 1학년 1반 1번이라고 응답을 했다가 두 번째로 응답을 할 때는 010101이라고 하고서는 응답을 하게 돼버리면 이건 시스템적으로 같은 사람이라고 받아들이지 못하기 때문에 그냥 중복으로 응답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좀 주의점을 알아주셔야 되고요. 저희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기타로 해놓고 어떤 선생님들께서 사용하시는 방법이 있으시다면 예를 들어서 휴대폰 번호를 이용해서 중복 검증을 하시고 싶으시다면 반드시 예시를 좀 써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예를 해서 뒷번호만 적게 한다든지 아니면 휴대폰 번호 전부를 입력을 하시는데 하이픈 없이 그냥 쭉 번호만 써달라고 예시를 적어주시는 것이 좋고요. 이 예시는 이 기타에만 적지 마시고 조사 소개에도 한 번 더 적어주셔서 최대한 많이 공지하실 수 있는 게 더 응답 및 중복 검증 기능을 더 원활하게 좀 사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게시글에서는 일단 없음으로 체크를 할 거고요. 몇 가지 주의사항만 좀 잘 지켜주시면 굉장히 유용한 기능입니다. 네, 그리고 다음으로 접근 제한이라는 것은 이것도 이제 비밀번호를 설정하는 기능인데요. 이 접근 제한은 있음을 선택을 하시면 비밀번호를 하나 입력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이거는 이제 이것도 비밀번호고 아까 전에 저희가 했던 관리자 비밀번호도 비밀번호다 보니까 두 가지를 좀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쉽게 설명드리면 관리자 비밀번호는 나만 알아야 되는 비밀번호입니다. 관리자만 알아야 하는 비밀번호지만 접근 제한 비밀번호는 모두가 알아야 하는 비밀번호입니다. 그래서 이 비밀번호를, 접근 제한 비밀번호를 설정을 하셨다면 설문조사를 배포하실 때 이 비밀번호도 꼭 같이 배포를 해주셔야 됩니다. 네, 그리고 다음으로는 설문항 번호 표시인데요. 저희가 이제 설문항을 만들 때 기본적으로 문1, 문2, 문3 이렇게 제공이 됩니다. 하지만 선생님들의 설문지가 문1, 문2, 문2-1, 문2-2 이렇게 번호를 입력을 하시고 싶으시면 표시 안함으로 선택을 하시고 직접 문항 번호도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설문지 공개 여부도 하나 설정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저희가 아까 여기 들어오기 전에 그 다른 분들이 이용하고 계신 게시글 목록을 보셨을 겁니다. 그 화면에서 공개라고 설정되어 있는 게시글 같은 경우에는 설문지를 다른 이용자분들이 열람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설문지를 공개를 하셔도 설문지만 열람을 하실 수가 있지 거기에 응답을 하든지 아니면 그 게시글의 결과를 볼 수 있다든지 이런 건 모두 불가능하니까요. 그 설문지만 열람을 할 수 있는 기능이기 때문에 혹시 다른 분들이 이제 내 설문지를 보는 게 조금 부담스럽다라고 생각이 드시면 그냥 비공개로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설문지 응답수 제한이라는 기능인데요. 설문지 응답수 제한은 쉽게 설명드리면 선착순 기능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선생님들께서 제한 있음을 클릭을 하시고 1이라고 만약에 입력을 하신다면 한 명이 들어오면 다른 응답자들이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딱 한 명의 응답만 받을 수가 있는 거고요. 선착순 기능으로 많이 사용되는 이유가 이제 100명, 내 설문조사는 딱 100명까지만 받고 마감을 하겠다라는 조사를 하신다면은 이 기능을 이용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받고자 하는 모집단 수를 하나 입력을 해주시면 딱 그 숫자만큼만 응답을 받으실 수가 있는 기능입니다. 이런 식으로 모든 개요 항목마다 개요를 정보를 잘 입력을 해주셨다면 하단에 등록하기를 클릭을 해주시면 이렇게 조사를 등록하시겠습니까? 라는 알림창이 나타나고요. 확인 눌러주시고 정상적으로 등록되었습니다. 그래서 또 확인 눌러주시면 이런 식으로 조사가 이제 등록이 되신 겁니다. 이제 이 화면을 저희는 이제 관리자 화면이라고 지칭을 할 거고요. 이렇게 설문조사 등록을 하시게 되면 바로 이 게시글 고유 URL이 생성이 됩니다. 그래서 설문조사 바로가기 URL이라는 게 생성이 되고요. 이 주소를 이용을 해서 선생님들께서 조사를 배포해 주시면 됩니다. 이 배포 방법은 다음 영상에서 더 자세하게 알려드릴 테지만 선생님들께서 공문이나 아니면 메신저 아니면 뭐 한글 파일로 문서를 만드시던지 자유롭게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단축 URL은 이 동일한 주소를 가지고 그냥 짧게 단축만 시켜놓은 주소이기 때문에 둘 중에 편하신 걸로 더 이용을 하시면 되고요. 또 보시면 이 URL도 생기지만 저희가 QR코드도 같이 제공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이 QR코드도 공문이나 한글 파일의 어떤 문서를 만드실 때 이 이미지를 첨부하셔서 더 편하게 응답할 수 있도록 같이 QR코드도 제공을 해주시면 됩니다. QR코드 같은 경우에는 마우스 QR코드에다 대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시면 이미지를 다른 이름으로 저장, 이 기능을 사용해서 이미지로 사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지금까지 계속 개요를 등록을 했던 부분은 얼마든지 계속 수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개요는 응답자가 생겨도 얼마든지 수정을 계속 진행하실 수가 있고요. 개요 수정을 클릭을 하시면 이런 식으로 지금까지 저희가 응답했던 모든 항목을 수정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조사 기간이 만료가 돼도 더 연장시키실 수가 있고, 또 뭐 조사 소개를 조금 수정을 하실 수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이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조사 개요 수정 옆에 복사하기라는 버튼이 보이실 거예요. 이 복사하기 버튼은 해당 게시글을 동일하게 두 번, 세 번 얼마든지 복사를 하실 수가 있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이 기능은 1학기에 했던 설문조사를 복사해서 2학기 때 또 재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또 작년에 했던 거 복사해서 올해 진행을 하실 수 있도록 좀 그럴 때 유용하게 사용하시라고 만든 기능이기 때문에 이 게시글 자체만 복사가 되지 응답자가 있는 게시글을 복사한다고 하셔도 그냥 영명인 채로 복사가 되어집니다. 그래서 그 복사가 되는 설문지에서 수정을 하셔가지고 재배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한번 복사하기를 클릭을 해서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복사하기를 클릭을 하시면 복사하기는 동일한 설문지를 복사하는 기능입니다. 라는 알림창이 한번 나타나고요. 확인 클릭을 해주시면 정상적으로 복사가 완료되었습니다. 해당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그래서 확인 하시면 복사가 된 게시글로 이동이 되고요. 그러면 조사명에 복사, 유레카 이용규 설문조사 이렇게 복사가 되어지고요. 개요 수정에 들어가셔서 조사 기간 설정을 다시 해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번 영상에서는 유레카 설문조사 개요 등록하는 방법을 알아봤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설문조사 이제 문항 만드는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